안녕하세요. 한국가상자산연합회 이하 한가연입니다. 한가연은 가상자산 시대의 중심에서 1,500만 명의 가상자산 종사자와 함께 혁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디지털 경제 속에서 올바른 가상자산 지식은 필수적입니다. 한가연은 교육, 정보 교환, 기술 개발을 통해 여러분의 역량을 키우고 가상자산의 올바른 활용을 촉진하고자 합니다. 2024년 창립총회를 기점으로 가상자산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전국 지부를 확장하여 교육, 세미나, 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할 예정입니다. 한가연은 여러분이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가상자산 생태계의 선도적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미래를 여는 열쇠는 바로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 가상자산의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세요. 함께 나아갑니다.